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좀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을 했어요. s&p 500 같은 경우는 뭐 2.3% 하락했고, 다우는 거의 뭐 1.9%, 나스닥은 3% 하락했습니다. 뭐 요것만 보면은 아무래도 좀 과매수권이었던 나스닥의 그 하락폭이 이런 다우 이런 가치주에 비해서 좀 더 하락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, 하지만 이걸 또 섹터 로테이션을 볼 수 있느냐? 아, 오늘의 이 증시 이거 섹터거든요. 이 모습을 보면은 이거는 섹터 로테이션으로 볼 수가 없어요. 지금 상황 한번 짚어볼게요. 기술적인 것도 좀 무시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먼저 기술적으로 보면은 일단 뭐 최고점에서 오늘, 네, s&p 500 3236 포인트 기록해가지고 아직 correction 그 조정은 들어오지 않았어요. 그냥 좀 9.5% 하락했으니까 기술적으로 뭐 technically 말하면은 아직 살짝 조정 위다. 그리고 며칠 동안 여기 계속 보시면은 이게 파란 선이 50일선이거든요. 그러니까 주가를 50일간 평균 낸 거예요. 50일 걸 다 더한 다음에 50으로 나눈 거예요. 50 거래일 동안요. 여기 보면은 며칠 동안 이 위로 올라오려고 계속 했지만 계속 하락했습니다. 특히 오늘은 하락폭이 굉장히 심했고, 또 중요한 게 볼 게 이렇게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조금 있었다가 거래량이 있죠. 근데 상승할 땐 거래량이 줄고 또 하락할 땐 거래량이 많고 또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없고 하락할 때는 여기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, 예, 증가했어요. 또 상승할 땐 거래량 없고 요번에 또 어제보다 거래량이 많고 이런 걸 보면은 제가 어제 영상이나 지난 3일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. 아무래도 확률이 가능성보다 확률이라고 하겠죠. 예, 확률이 조금 높아 보인다라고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오늘 주가 포인트를 보면은 딱 여기 지점이거든요. 그럼 이때가 여기 딱 보면은 지금 딱 COVID 19 터지기 직전에 바로 요 2월 24일 딱 요 지점, 그리고 또 한창 이렇게 상승해가지고 여기 6월 5일 지점, 아, 6월 8일로 볼까요? 네, 한 요 정도 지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서포트 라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굉장히 약해요. 아무래도 내일 확률적으로 이 서포트 라인이라고 그어놓은 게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. 그게 왜냐면은 아직도 이게 100일 이평선 충분히 간격이 있고 가능하게도 여기 200일선까지 충분히 떨어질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이 이 차트 그림만 보면은, 예, 그림으로 보면 6월 달이랑 상당히 비슷해요. 네. 그 hook and bar 패턴이라고 하나요? 올라갔다가, 예, 반대로 꺾는 거죠. 또 올라갔다가 반대로 꺾어주고 살짝 좀 비슷한 그림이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거 기술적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이평선을 보고 이렇게 라인을 보는 게, 왜냐하면 저같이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으면 다른 사람 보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거든요. 그 말은 이거는 시장 참여자들 간의 대화, 어떻게 보면 약간 암시 혹은 뭐 이런 암묵적인 합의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기술적인 것도 필요하다. 이건 사실 기술적인 것도 아니긴 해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이 100일선까지 충분히 하락할 수도 있고 지금 이 서포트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, 예, 요 지점 있죠. 여기 요렇게 이거가 굉장히 이 서포트 라인이라 하기에는 굉장히 약하다. 좀 약해 보입니다. 그래서 기술적으로 가능해요. 기술적으로 이렇게 살펴봤고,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 베어, 그러니까 하락하는 뭐 이런 바라고 보거든요. 지금 약간 좀 요거랑 비슷하죠? 흘러가는 게요. 이렇게 보시면요. 예, 이게 좀 하락 트렌드를 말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딱 꺾이는 거. 예, hook reversal bar pattern이라고 하죠. 예, 요걸 보면은, 예, 요거는 상승할 패턴인데, 예, 보통 요렇게 요걸 보면 돼요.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좀 이런 바 패턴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, 네, 기술적으로 그렇습니다. 펀더멘탈 쪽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지금 뭐 재정 지원 정책 뭐 요게 없어도 좀 지표가 잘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후행적인 거예요. 네, 7월달 그때 saving 많이 한 거를 8월달까지 이어가서 아무래도 조금 저장, 아, 그 뭐야, 저장, saving, 예, 저축 그거 해놓은 것도 돈도 좀 있고 하니까 경제 지표가 아무래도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네. 그리고 야데니 교수님도 그런 말을 했죠. 네. 지원 없이도 지금 미국 경제 괜찮아 보인다. 근데 끝까지 읽어보면은 9월, 10월 괜찮을 거고 아마도 10월까지, 11월까지 가능하지 않을까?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또 오늘 뭐 백신 임상 소식이 나왔죠. 그 J&J, 잔슨존슨이 나왔는데 마켓 반응이 전혀 없었어요. 이제는 이런 뭐 임상 뭐 3상 하는 거에 대해서 마켓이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모든 섹터를 보면은, 네, 가치주로의 로테이션이라고 보기에는, 예, 그것도 아니다. 그리고 지금 뭘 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은 그 이제 뭐 2차 웨이브죠. 네. 예, 독감 시즌 이제 요거 고려해야 되죠. 그래서 이 2차 웨이, 그 COVID 2차 웨이브가 독감하고 같이 퍼질 수도 있고 같이 안 퍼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사람들이 워낙 손도 잘 씻고 마스크 그 안 쓰던 미국 시민들 뭐 걸치기라도 하니까요. 일단 걸치는 사람이 좀 많아졌거든요. 예, 코는 빼고 입만 걸치고 이런 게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뭐 줄어들 수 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도 독감을 주사를 지금까지 안 맞다가 요번에는 저도 맞을라 그래요. 왜냐면 제가 만약에 독감이 걸려가지고 뭐 열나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귀중한 그런 리소스를 제가 허비하면 안 되잖아요. 독감 때문에. 그래서 독감 주사를 맞는다고 독감에 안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 독감 strain을 딱 정확히 <laughs> 예, 맞춰야 되니까, 예, 잘못 찍으면 독감 다 걸리는 거죠. 하지만 그래도 확률을 낮출 수 있는 거겠죠. 아무래도 이런 확률 이게 중요하잖아요. 아무래도 과학이라든가 이런, 네, 사회 현상에서는요. 그리고 이렇게 2차 웨이브, COVID 2차 웨이브가 터지면서 독감까지 같이 발생되면은 만약에 이 두 개가 동시에 되면은 서비스 섹터는 더 힘들어지겠죠. 또 뭐 제가 투자 중인, 네, 카니발 같은 경우도 더 힘들어지겠죠. 예, 연장도 더 해야 될 테고. 그래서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예요. 재정지원 정책이 합의가 빨리 되거나 아니면은 백신의 뭐 긴급 승인이 좀 더 빠르게 해주겠다. 근데 요것도 지금 FDA가 조금 더 기준을 엄격하게 해가지고 백악관에다가 이제 리뷰 검토 요청을 했거든요. 근데 뭐 백악관에서 어떻게 수정해서 야, 좀 더 그 레벨 이런 기준을 리뷰 그 레벨 낮춰라 이렇게 되면은 예, 조금 더 마켓에는 좋은 거고, 근데 뭐 저 같은 사람은 맞진 않겠죠. 예, 그 기준을 낮추면요. 예, 그래서 지금 3100 아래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예요. 여기서 딱 멈출 거라고 보면 안 돼요. 여기서 이렇게 타락했듯이요. 그래서 이게 마켓 흐름에 따라서 여기 3000, 여기 뭐 200에서 멈출지, 3100에서 멈출지, 3000에서 멈출지는 몰라요. 근데 내년 뭐 제가 뭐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겠지만 내년 그 forward earning S&P를 그 계산을 해보면은 3000이 fair value예요. 그러니까 3000에서 저같이 기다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이 3000까지 떨어지고 딱 멈췄다가 딱 올라갈 거냐? 그건 모르는 거예요. 하지만 나만의 기준, 나만의 로직트리를 만들어 놓는 거죠. 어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다시피 예, 2021년은 기업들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과격한 수익 예시는 네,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